아가씨, 아버님께서 한국에 도착하셨습니다. 몇 시간 후 병원 브이아이피 회의실. 라일라의 아버지는 서준에게 직설적으로 물었습니다.
제 딸에 대해 어떤 감정을 가지고 계십니까?
서준은 깊게 숨을 들이쉬고 답했습니다.
저는 라일라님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라일라 역시 아버지를 바라보며
아버지, 저는 서준 선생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아버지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사우디 왕가의 딸이 한국에서 목숨을 건 수술을 받았다면, 그리고 그 수술을 집도한 한국 의사와 사랑에 빠진다면, 오늘은 의학 드라마를 뛰어넘는 실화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척수종양으로 평생 휠체어 신세가 될 뻔했던 사우디 왕가의 딸 라일라와 그녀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한 한국의 천재 척추외과 의사 한서준의 이야기입니다. 리야드 국제의료학회장. 조명이 차분히 내려앉자 한 남자가 단상 위에 섰습니다. 서울국제척추신경센터의 최연소 센터장, 서른네 살 한서준이었습니다. 그는 척수종양 분야에서 세계가 주목하는 의사였습니다.
우리는 환자의 생명을 구하는 것을 넘어 삶을 지키는 수술을 해야 합니다. 환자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다시 걸을 수 있도록, 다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의 발표 영상에는 수많은 환자들의 회복 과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청중들은 숨을 죽이고 바라보았습니다. 그날 청중 속 특별한 자리에는 사우디 알누르 왕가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라일라의 아버지 압둘라가 딸의 치료를 위해 특별히 이 학회에 참석한 것이었습니다. 왕가의 딸 라일라 역시 아버지와 함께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오랜 고통과 아직 말하지 못한 두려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서준의 말을 들으며 그녀의 눈에는 작은 희망의 불빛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발표 후 서준은 은밀한 초대를 받았습니다. 라일라의 아버지가 그를 만나고 싶어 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호화로운 저택으로 향했습니다. 라일라의 아버지 알누르 왕가의 압둘라는 조용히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딸은 오랫동안 척수 종양을 앓아왔습니다. 하지만 여러 사정으로 왕가의 체면상 그리고 정치적 이유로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했습니다. 딸의 병이 알려지면 왕가의 계승 문제에도 영향을 줄 수 있었거든요.
그 옆에서 라일라는 의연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서준은 그 말을 듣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딸을 비밀리에 한국으로 보내고 싶습니다. 선생님께서 치료해 주신다면 저희는 어떤 데 가든 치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늦은 밤 라일라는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가짜 여권, 가짜 이름. 단지 몇 명의 의료진만이 그녀의 진짜 신분을 알고 있었습니다. 서울의 대학병원 브이아이피 병실. 한서준은 라일라를 환자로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첫 인상은 다른 의사들과 달랐습니다. 그는 차트를 보기 전에 먼저 그녀의 눈을 마주쳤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서준입니다. 멀리서 오시느라 힘드셨죠?
그의 목소리는 따뜻했습니다. 라일라는 약간 당황했습니다. 지금까지 만난 의사들은 모두 그녀를 환자로만 봤었는데 이 의사는 달랐습니다. 한 선생님은 정말 훌륭하신 분이세요. 환자분들 사이에서도 평판이 좋으시거든요. 간호사의 말에도 라일라는 별 관심 없다는 듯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서준은 다시 병실을 찾았습니다.
낯선 곳에서 낯선 사람들 사이에서 힘들지 않으세요?
라일라는 여전히 창밖을 보며 대답했습니다.
익숙해요. 제 인생이 늘 그래왔으니까요.
서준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혹시 필요한 게 있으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편하게 기대셔도 돼요. 저도 라일라 씨를 응원하는 한 사람일 뿐이니까요.
정밀 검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검사 중간중간 서준은 직접 그녀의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여기 아프세요? 조금만 참으세요.
그의 손길은 조심스러웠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오자 서준의 표정은 진지해졌습니다.
결과가 나왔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상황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하지도 않아요.
성공 확률은 얼마나 되나요?
라일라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하지만 지금 수술하지 않으면
걷는 삶과 멀어질 수 있다는 거죠?
라일라가 대신 말했습니다.
희망이 있다면 저는 제 발로 다시 걷고 싶습니다.
그날 저녁 서준은 다시 병실을 찾아 한국어 기초 회화집을 건넸습니다.
제가 아랍어를 조금 배우고 있어요. 환자분과 더 잘 소통하고 싶어서요.
라일라는 처음으로 진짜 미소를 지었습니다.
شكرا لك.
그녀가 아랍어로 말했습니다. 서준은 어색하게 따라했습니다.
شكرا لك.
발음이 조금 이상해요.
라일라는 작게 웃었습니다.
가르쳐 주실래요?
서준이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그날부터 두 사람 사이에는 작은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잊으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라일라는 병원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복도에서 마주친 아이가 건네준 작은 꽃, 간호사의 사소한 미소. 왕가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진심이었습니다.
한국 생활이 생각보다 좋아요.
라일라가 대답했습니다.
뭐가 가장 좋으세요?
자유로운 것 같아요. 누구의 시선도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제가 될 수 있어서요.
며칠 후 서준과 라일라는 함께 병원 도서관에서 책을 보았습니다.
이 단어는 뭐예요? 사랑?
서준은 잠시 당황했습니다.
아, 그건 사람이 다른 사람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에요.
아랍어로는 후브라고 해요.
라일라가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눈을 마주쳤습니다. 그 순간 뭔가 미묘한 기류가 흘렀습니다. 하지만 둘 다 그것을 애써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병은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어느 날 아침 라일라는 다리에 힘이 완전히 풀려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휠체어가 곁에 놓이자 그녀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서준은 무릎을 굽혀 라일라와 눈높이를 맞추고 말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
평생 제 발로 서지 못한다는 건 견딜 수 없어요.
라일라가 떨리는 숨을 내쉬었습니다. 서준은 조심스럽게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저를 믿어주세요. 제가 끝까지 함께 할게요.
라일라는 그의 따뜻한 손길을 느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그녀는 수술을 받기로 결심했습니다. 새벽 두 시쯤 서준이 병실을 찾았습니다.
수술이 성공하면 저는 다시 사우디로 돌아가야 해요.
라일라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서준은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걸 느꼈습니다.
지금은 치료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나중에 생각해도 늦지 않아요.
하지만 두 사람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그들 사이에는 단순한 의사와 환자 관계를 넘어선 무언가가 자라고 있다는 것을. 수술 결정 소식에 라일라의 아버지는 처음엔 걱정이 앞섰습니다. 화상통화에서 라일라는 미소 지었습니다.
아버지, 저는 제 발로 다시 걷고 싶어요. 저를 치료해 주시는 한 선생님을 정말 신뢰해요.
아버지는 딸의 눈빛이 예전과 다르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알겠다. 내가 원한다면 아버지도 믿어보마.
수술 전날 저녁 라일라는 병원 옥상 정원에 올라갔습니다. 서준이 함께했습니다.
혹시 수술이 실패하면?
라일라가 말을 시작했지만 서준이 끊었습니다.
그런 말은 하지 마세요.
아니요, 들어주세요. 혹시 제가 깨어나지 못한다면 선생님께 이 시간들이 정말 소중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처음으로 제가 한 사람으로 존중받는다는 걸 느꼈어요. 처음으로 누군가를 진심으로 신뢰할 수 있었어요.
서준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꼭 성공할 거예요. 그리고 라일라 씨와 함께 다시 이 풍경을 보고 싶어요. 라일라 씨가 직접 걸어서 올라와서요.
그날 밤 라일라는 서준이 준 한국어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사랑은 두 사람이 같은 곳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같은 방향을 향해 걸어가는 것이다. 그녀는 그 문장을 여러 번 읽었습니다. 한편 서준은 사무실에서 수술 계획을 다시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동료 의사가 들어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그 환자분에게 특별한 감정이 있는 거 아니야? 괜찮아. 의사로서 객관성을 잃으면 안 되는데. 서준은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걱정하지 마. 수술실에서는 철저히 의사일 거야.
서준이 단호하게 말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라일라에 대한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수술 당일 아침, 수술실로 향하는 복도에서 라일라는 서준과 마지막 대화를 나눴습니다.
선생님 고마워요, 정말로.
저야말로 감사해요. 라일라 씨 덕분에 저도 많이 배웠어요.
뭘 배우셨는데요?
진짜 의사가 되는 법을요. 기술만으로는 안 되는 마음으로 치료하는 법을요.
수술실 문이 닫히고 본격적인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수술은 예상보다 더 긴박했습니다. 종양 크기가 예상보다 큽니다. 어시스턴트가 말했습니다. 수술 도중 갑작스런 출혈이 발생했습니다. 혈압이 떨어집니다.
지혈부터 하겠습니다. 수혈 준비하세요.
서준의 이마에 땀이 맺혔습니다. 신경 손상 위험이 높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또 다른 의사가 물었습니다. 서준은 라일라의 간절한 목소리를 떠올렸습니다.
계속 진행합니다. 조심스럽게 하지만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몇 시간의 긴 사투가 계속되었습니다. 마침내 드디어 종양이 완전히 제거되었습니다.
봉합 시작하겠습니다.
서준의 목소리에는 안도감이 묻어났습니다. 팔 시간의 긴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수술이 끝난 후 서준은 복도에 주저앉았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깨어나야 하고 회복해야 하고.
한편 중환자실에서 라일라는 서서히 의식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든 생각은 내가 살아있구나였습니다. 두 번째 생각은 발가락이 느껴진다였습니다. 며칠 뒤 회복실. 라일라는 침대 가장자리를 잡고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서준이 옆에서 조심스럽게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한 걸음, 또 한 걸음. 비록 비틀거렸지만 그녀는 자신의 발로 걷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서준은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제가 걸어요, 제 발로.
라일라가 미소 지으며 속삭였습니다.
정말 잘하셨어요.
서준의 목소리도 떨렸습니다.
선생님 덕분이에요. 정말 고마워요.
그날 두 사람은 같은 기적을 함께 보았습니다. 라일라의 회복 소식은 빠르게 사우디에 전해졌습니다.
정말 다행이다. 이제 언제쯤 돌아올 수 있겠니?
화상통화에서 아버지가 물었습니다.
아직 재활이 더 필요해요. 조금 더 있어야 할 것 같아요.
통화가 끝난 후 라일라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정말로 이곳을 떠나야 하는 걸까? 혹시 잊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계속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회복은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라일라는 서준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은 왜 의사가 되셨어요?
어렸을 때 할머니가 많이 아프셨거든요. 그때 돌봐주신 의사 선생님을 보고 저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그럼 후회한 적은 없으세요? 힘들 텐데.
힘들죠. 하지만
서준은 라일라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라일라 씨 같은 분을 만날 수 있어서 후회는 없어요.
라일라는 가슴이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음 날 서준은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김치찌개를 가져왔습니다.
맛있어요. 조금 맵지만 마음이 따뜻해지는 맛이에요.
라일라가 말했습니다.
한국 음식의 특징이에요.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죠. 특히 김치찌개는 가족의 정을 나누는 음식이거든요.
부럽네요. 그런 가족의 시간이.
라일라의 표정을 보며 서준은 그녀가 얼마나 외로운 시간을 보내왔는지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 서준은 부모님에게 라일라에 대해 솔직히 고백했습니다.
사실은 사우디 왕가의 딸이에요. 워낙 비밀스럽게 진료 중이라 다른 사람에게 얘기하시면 큰일 나요.
요즘 글로벌 시대라 엄마 아빠는 여자 국적 그런 거 관계없다. 사람만 좋으면 돼. 어머니는 즉시 결정했습니다. 환자가 밖에 나올 수가 없을 테니 우리가 한번 가봐야겠네. 다음 날 부모님은 병원 일 층 카페에서 라일라를 만났습니다. 아이고, 멀리서 오느라 고생하셨어요. 우리 아들이 잘 돌봐줬나 모르겠네. 어머니는 손수 만든 한국 전통 매듭 팔찌를 건넸습니다. 이걸 차고 있으면 한국에서의 좋은 기억들을 잊지 않을 거예요. 라일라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을 받아본 게 얼마만인지.
하지만 곧 현실의 무게가 덮쳐왔습니다. 라일라의 회복 소식에 사우디에서는 귀국을 재촉했습니다.
라일라, 이제 충분히 회복된 것 같으니 돌아와야겠다. 왕가에서도 내가 언제 돌아오는지 계속 묻고 있어.
아버지가 화상통화로 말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퇴원하셔도 됩니다.
서준이 어렵게 말했습니다.
그럼 일주일 후에 전용기를 보내겠다. 준비하고 있거라.
통화가 끝난 후 병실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일주일 이제 정말 끝이네요.
라일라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라일라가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서준과 함께 병원 옥상 정원에 올라갔습니다.
이번에는 라일라가 자신의 발로 서 있었습니다.
라일라 씨가 말했었죠. 다시 제 발로 걷고 싶다고.
서준이 말했습니다.
기억하세요? 그때 선생님이 꼭 성공할 거라고 함께 다시 이 풍경을 보자고 하셨잖아요. 지금은 아쉬워요. 이 모든 걸 떠나야 한다는 게.
라일라가 말했습니다. 서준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라일라 씨 정말로 돌아가셔야 하나요? 저는 라일라 씨가 없는 일상을 상상할 수 없어요.
라일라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저도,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다른 세계 사람이라는 거죠.
네. 그리고 제게는 왕가의 의무가 있어요.
서준은 라일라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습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하죠?
저도 모르겠어요. 라일라가 흐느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처음으로 서로의 진심을 완전히 털어놓았습니다. 라일라가 떠나기 이틀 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라일라의 아버지가 갑자기 한국에 나타났는데 그 이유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아가씨, 아버님께서 한국에 도착하셨습니다. 수행원이 급히 병실로 들어와 말했습니다. 라일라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가? 왜 갑자기?
몇 시간 후 병원 브이아이피 회의실에서 라일라의 아버지와 서준이 마주 앉았습니다.
한 선생님, 솔직히 말씀해 주십시오. 제 딸에 대해 어떤 감정을 가지고 계십니까?
아버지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서준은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저는 라일라님을 한 사람으로 존경하게 되었고 그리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라일라는 서준이 아버지 앞에서 이렇게 담담하게 고백하는 모습에 놀랐습니다.
라일라, 내 마음을 솔직히 말해보렴.
아버지가 딸을 바라봤습니다. 아버지, 저는 서준 선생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살고 싶어요. 아버지는 예상했던 대답이었지만 실제로 듣고 나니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한 선생님, 만약 제가 라일라와의 결혼을 허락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서준은 즉시 대답했습니다. 라일라님을 평생 지키고 사랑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나라 사이의 가교 역할을 하겠습니다. 아버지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결혼 조건으로 제시된 세 가지, 마지막 조건을 들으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야기가 거의 끝나가는데요. 여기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해요.
첫째, 결혼식은 사우디와 한국에서 각각 한 번씩 치러야 합니다. 두 나라의 전통을 모두 존중하는 의미입니다.
서준과 라일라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둘째, 라일라는 일 년에 한 번은 사우디에 와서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아무리 한국에서 산다고 해도 가족의 연결고리는 끊어져서는 안 됩니다.
라일라는 눈물을 글썽이며 대답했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하겠어요, 아버지.
셋째, 한 선생님은 한국과 사우디 간의 의료 교류 프로젝트를 총괄 책임져 주십시오. 리야드에 한국 사우디 합작 척추신경센터를 설립하고 정기적으로 사우디를 방문하여 현지 의료진을 지도해야 할 것입니다.
아버지의 조건은 단순한 허락이 아니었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의술을 통해 두 나라를 잇는 더 큰 미래를 약속하는 선언이었습니다. 몇 달 후 첫 번째 결혼식이 리야드의 알 누르 가문 저택에서 열렸습니다. 라일라는 사우디 웨딩드레스를, 서준은 한국식 한복을 입었습니다. 결혼식 후 라일라의 아버지는 발표했습니다.
오늘부터 한국과 사우디 간의 의료협력 프로젝트가 공식적으로 시작됩니다. 한서준을 이 프로젝트의 총괄 책임자로 임명하고 정기적으로 사우디를 방문하여 현지 의료진을 지도하게 할 것입니다.
일 년 후 두 번째 결혼식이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라일라는 순백의 한국식 한복을 입었습니다.
서준 씨, 당신이 저에게 준 건 새로운 삶만이 아니었어요. 새로운 삶, 새로운 꿈, 새로운 사랑이었어요. 평생 당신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서준도 감동에 겨워 말했습니다.
라일라, 당신은 제게 진짜 의사가 되는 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기술이 아닌 마음으로 치료하는 법을요. 평생 당신을 사랑하고 지키겠습니다.
오 년 후 한국 사우디 척추신경센터는 중동 지역 최고의 의료기관으로 성장했습니다. 라일라는 이제 완벽한 한국어를 구사하며 환자들과 가족들을 위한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새로운 환자인 어린 소녀가 센터를 찾아왔습니다.
무서워하지 마세요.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병을 앓았어요. 하지만 지금 이렇게 걷고 있잖아요.
라일라가 소녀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두 사람은 거실에서 차를 마시면서 대화합니다.
당신을 만나면서 모든 게 달라졌어요. 제가 얻은 건 단순한 치료가 아니었어요. 저의 진짜 삶이었어요.
라일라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서준은 그녀의 손을 꼭 잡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삶을 함께할 사람을 얻었고요.
사랑은 두 사람을 이었고 의술은 두 나라를 이어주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다른 감동 스토리로 찾아뵙겠습니다.